하나님 아버지 메시지, 오늘은 95번째 시간입니다. 느헤미야 1장 1절부터 11절 말씀을 중심해서 귀환, 재건, 회복의 숨은 사명자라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상고하면서 같이 은혜를 받겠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자에 대한 구원의 의지는 변화하지도 않고 포기하지도 않으십니다. 느부갓네살 왕 때 유대 민족들은 바벨론으로 포로가 되어 가지만 바사왕 고레스 때 첫째로 스룹바벨을 통하여 예루살렘의 성도들을 그 예루살렘의 성전 그 재건을 기회로 주셨는데, 아수르 왕이 즉위하며 가만히 고소를 다시 어지러졌으나 아다삭트다 1세를 통치 7년을 통해서 지적 또 통찰력을 가진 그 놀라운 역사를 이루게 됩니다. 그러니까 스룹바벨을 통해서, 첫째로 스룹바벨을 통해서 역사하시는데, 첫째로 스룹바벨을 통해서 손이 시작된다. 네. 아무리 큰 일을 해도 제일 먼저 시작하는 것은 손과 발입니다. 스룹바벨의 손과 발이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작은 일로 시작이 됩니다. 스룹바벨이가 아무리 위대한, 위대한 사람이라 하더라도 아주 작은 일로 시작한다. 그리고 스룹바벨은 다림줄의 그 스룹바벨, 다림줄의 줄을 잡고 있는 스룹바벨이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예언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스룹바벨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이 된다는 거죠. 다시 말하면 이스라엘 민족이 패하고 완전히 정말로 큰 일꾼들은 다 죽이고, 그리고 쓸만한 사람들은 다 잡아가고, 그리고 정말 무지리 같은 인간들, 제일 밑바닥의 사람들만 남겨서 그들을 쳐게 되는데, 그 심각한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볼 때에 너무나 가슴이 아프지요. 두 번째로는 예스라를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한다. 예스라를 통해서. 그러니까 처음에는 스룹바벨을 통해서 역사하시고, 두 번째는 예스라를 통해서 예스라에게 이전 권세를 주어 유대에 보낸 데는 큰 이유가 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이유를 무엇인가? 예스라에게 그 권세를 주어서 역사하는 것이 그 이유가 뭔가? 첫째로 성전 건축을 마치면 영광의 시대가 올 것을 알았는데, 성전이 그 건축이 마치고 참으로 허전한 일들이 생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성전이 건축했다고 해서 처음부터 모든 것이 다 영광스럽고 모든 것이 다 완전하지 않았는데, 성전을 스룹바벨 성전을 일으키고 보니까 영광에 올 줄 알았는데 영광도 오지 않고 성전 예배가 빛을 잃고 말았습니다. 두 번째로 안식일 제도가 정말로 시들어지고 말았습니다. 옛날에는 안식일 제도가 참 잘 됐는데, 이제 안식일 제도가 식어졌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참 이게 다 사람들이 하는 건데 이렇게 안식일 제도가 식어졌다. 세 번째로 예루살렘에서는 율법을 읽는 소리가 들리지 않았습니다. 옛날에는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가다 보면 수백 수천 명이 아주 개구리가 울듯이 바글바글바글 하나님의 성경 율법책을 읽는 것이 그렇게 많았는데, 이제 새로운 성전이 건축되는데 정말 율법에 있는 소리가 들리지가 않습니다. 율법 읽는 소리가 들리지가 않아요. 한참 큰 일이지 않아요? 사람이라는 건요, 항상 처음부터 끝까지 이어져야 돼요. 처음부터 이어지지 않으면요, 이렇게 연속되지가 않습니다.
연속되지가 않아요. 예. 한번 식어지고 다시 불이 붙는다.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한 번 무너졌는데 다시 일어난다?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 율법, 성경 읽는 소리가 들리지가 않아요. 큰일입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로 사회는 혼란하여 암흑시대로 방불케 하여 혼란시대가 됩니다. 사회가 말할 수 없이 혼란과 공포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다 혼란하고 혼란하고 혼란한 시대가 되고 말아요. 다섯 번째, 가난에 지친 유대인들은 돈 없는 사마리아인과 결혼합니다. 아유, 큰일 났어요. 예? 큰일 났습니다. 가난에 지친 유대인들은 돈 있는 사마리아인과 결혼합니다. 예. 이걸 누가 막아요? 누가? 예? 가난해서 정말 끈이가 없는 사람인데 유대인들이 돈 많은 여자들이 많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 여인들과 같이 그저 혼례가 시작이 됩니다. 예, 돈 있는 사마리아인과 결혼합니다. 예? 부를 누리며 그리고 유다 상류층에 앉아 영향력을 행사하면서 유다 공동체에 입법력을 가하며 율법 지키는데 거침돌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 유대인들이 돈 많은 그 유대인 사람들이 사마리아인들이 정말로 상류층에 거하게 되고요. 그리고 영향력을 거하게 됩니다. 놀라운 일이죠. 여섯 번째로 인민들은 착취를 당하여 무법하게 하고 맙니다. 아주 착취가 이제 심해지는 거예요. 예. 예? 그저 모든 사람이 하나님 의지하는 마음이 없다 보니까 기도하는 것도 없어지고 성경 읽는 것도 없어지다 보니까 이제는 착취, 예, 도둑질, 예, 강포, 향락, 음란, 방탕 여기에 다 예, 빠지고 맙니다. 오늘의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이 정말 신앙이 떨어지고 믿음이 떨어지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이 떨어지고 말씀이 떨어지고 기도가 떨어지면요, 다 같이 예? 정말로 세상 사람과 똑같이 되고 맙니다. 뭐 특별한 거 없어요. 특별한 거 없어요. 일곱 번째, 유다 공동체가 정말 붕괴 위험에 처해 있는 때입니다. 예, 유대의 공동체가 붕괴되는 직전에 있어요. 다 붕괴됩니다. 큰일 났어요. 예?
하나님의 거룩한 공동체가 붕괴되기 시작합니다. 예? 율법에 처해 있는 때보다 더 악하고 더 더럽고 더 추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이스라엘 민족이 다 죽고 포로 잡혀가고 그리고 나머지 인생들이 참 사는데 스룹바벨 성전이 다시 복구되고 그리고 정말 에스라를 통해서 다시 새로워지는데 옛날 같지가 않더라는 겁니다. 세 번째 느헤미야의 놀라운 역사입니다. 느헤미야는 느헤미야 1장 1절로 11절에 보니까 많은 사람들을 전부 다 소집을 합니다. 그리고 집회를 열고요. 그리고 교사로 율법을 낭독합니다. 그리고 그 율법에 근거하여 회개운동을 일으킵니다. 이 회개운동은 초점은 첫째로 유다 종교의 순수화입니다. 유대인들이요, 옛날에는 정말 순수했는데 이제 이러한 과정을 거치고 나니까요, 순수한 사람이 없어요. 큰일입니다. 예? 순수하지가 않아요. 예? 느헤미야 1장에 보니까 그랬어요. 1장, 예? 저희가 내게 이르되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은 자가 그 도에서 큰 환난을 만나고 능력을 받으며 예루살렘의 성을 해파되고 성문들은 소화되다 다 불이 타버리고 다 망가지고 다 파괴되고 맙니다. 이게 말입니까? 이게 바로 다시 복구됐을 때에 이러한 무지무지한 일이 생겼다. 두 번째로 율법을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철저하게 순수하게 외쳤는데 하나님 사랑도 없어졌고 사람 사랑도 없어졌습니다. 일계명이 몸을 다하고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와 같이 사람을 사랑하라. 근데요, 하나님 사랑하는 것도 다 잊어버렸고 다 식어졌고 사람 사랑하는 것도 다 시들었습니다.
기가 막힌 일이죠. 그래서 느헤미야 1장 4절에 보니까 내가 이 말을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여 가로되 하나님이여, 하나님이여, 그 두려우신 하나님이여, 주를 자에게 언약을 지키시며 긍휼을 베푸시는 주여 간구하나이다. 느헤미야가 금식을 하면서 목숨을 내걸고 기도를 합니다. 기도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 살려주십시오. 예. 이 어려운 난국을 어떻게 해결합니까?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사람이라는 것은요, 예? 정말로 어려움 당해보지 않는 사람은, 어려움을 당해보지 않은 사람은 모릅니다. 어려움을 당해봐야 그때 눈물이 나고 울고 몸부림을 치는 거예요. 예. 느헤미야는 이 현실을 보고서 이제는 통곡소리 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살려주십시오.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어떻게 합니까? 이 난국을, 이 난제를, 이 어려운 난국을 어떻게 해결합니까? 하고 하나님 앞에 매달리고 금식하고 기도하고 몸부림을 칩니다. 네 번째로 이방인과의 결혼을 금지하고 이미 결혼한 가정은 이혼할 것을 명했습니다. 아, 이게 참 힘들지요. 음? 이방인과 결혼 금지를 합니다. 안 됩니다. 이방인과 결혼하는 거는. 예. 이방인과 결혼, 구약시대에 이방인과 결혼하면은 안 됩니다. 신약시대는 될까요? 신약시대도요, 이방인과 결혼하면 안 됩니다. 그런데 대부분들 보면요, 가만히 보면요, 그 사람의 얼굴이 반반하다, 집안이 괜찮다, 돈이 많다, 좀 살기가 좋다, 좀 여러 가지로 형편이 좋다 그러면요, 거의 다 신앙이 있든 없든 간에 그 사람을 선택하는 것이 많이 있습니다. 많아요. 그런데 오늘 보니까 이방인과 결혼을 금지하는 것도 이거 중요한데 이미 결혼한 가정도 이혼할 것을 명합니다. 이게 참 힘들지요. 이미 결혼한 사람도 이혼해라. 안 된다. 이것이 느헤미야의 결단입니다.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이요, 모든 백성들이요, 모든 지도자들이요, 정말로 하나님의 백성들이 귀환하고 재건하고 회복해서 숨은 사명자가 있는데, 이 숨은 사명자들이 정말 스룹바벨 역사로 시작이 되고, 그리고 정말 놀라운 역사가 에스라를 통해서 역사하고, 그리고 느헤미야를 통해서 역사하는데, 옛날 같지가 않다고 통곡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사는 이 시대도 똑같습니다. 불초종이 어렸을 때는요, 신앙생활 대단했습니다. 믿음생활 대단했습니다. 기도생활 대단했습니다. 금식 그냥 끄떡하면 금식했습니다. 예, 예. 그저 3일 금식, 20일 금식, 열흘 금식, 이건 뭐 떡 먹듯 했어요. 예. 많이 했습니다. 금식. 예. 어느 때는요, 그냥 한탄하고 울면서 금식할 때도 많았어요. 많았습니다. 요즘에 금식 기도하는 사람 있습니까? 별로 없습니다. 예? 철야 기도하는 사람 있습니까? 별로 없습니다. 예? 그저 금요기도 밤새도록 기도하는 사람 있습니까? 없습니다. 이제는 다시 한번 회복해야 됩니다. 다시 한번 찾아야 됩니다. 정말로 귀환하고 재건하고 회복의 숨은 사명자 스룹바벨처럼, 예? 스룹바벨처럼, 에스라처럼, 느헤미야처럼 정말로 목숨 걸고 기도하고, 목숨 걸고 금식하고, 목숨 걸고 하나님 의지하고, 성경 읽는 소리가 정말로 개구리 우는 소리처럼 개골개골한 하나님 말씀 읽는 소리가 정말로 천정 울릴 수 있는 이러한 역사적인 한 페이지가 다시 회복되어야 된다는 사실을, 예, 이렇게 회복의 숨은 사명자가 있다는 것을, 이제도 숨은 사명자가 정말로 일어나야 한다는 사실을 우리는 꼭 명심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귀한 재건 회복의 숨은 사명자에 대해서 아버지 스룹바벨과 그리고 에스라와 느헤미야에 대해서 말씀을 상고하면서 많은 도전을 받았습니다. 아버지, 기도 소리가 다시 우러나게 하시고, 찬송 소리가 우러나게 하시고, 금식하는 소리가 아버지 우러나게 하시고, 하나님 의지하고 하나님께 매달리고 하나님 사랑하고 사람 사랑하는 마음이 뜨거워지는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